음. <laughs> 황토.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됐습니다. 저녁, 저녁 여덟 시. 두 녀석 둘이 뭐, 어, 그리 사티만은 또 황토가 딱 오니까, 예, 딱 멈춰버리네요. 촬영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불이 밝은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촬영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불이 밝은 것 같아요. 굉장히 밝지는 않았는데. 황토야, 내 발에 뭐 묻었나? <laughs> 복길이, 복길이도 내놀랍, 내돌랍니다. 안 된다, 안 돼. 안 돼. 우리 흰발이, 흰발입니다, 흰발이. 정신이, 그리고 요 안에 요 친구, 블랙, 요 안에 우리 정신이 하고요. 백구 두 녀석, 블랙탄, 블랙탄. 요 네 마리는 한배, 동배, 형제간입니다. 어, 백구 두 마리는 앙강아지고, 블랙탄 한 친구는 수컷, 한 친구는 암컷. 그리고 요 네 마리하고 우리 요 황토, 황토하고는 아빠 엄마가 같습니다. 그래, 황토, 예, 한 톨, 두 톨 그 밑에 동생들이죠. 황토하고 피가, 예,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. 황토야.